그 이후로 특전이 좀 막, 아, 제가 대원에 한마디 하겠습니다.
네. 하세요.
진짜 특전을 조금 신경 써서 내줬으면 좋겠습니다.
어.
아, 진짜로.
아니 그 대원에서 내는 거예요?
그 대원 미디어, 대원 무비가 이렇게 들여온 거거든요.
어. 아.
아니, 알겠어요. 아니, 알겠어. 일본만큼 인기 있진 않아요.
어.
이 히로아카가. 근데 팬 있잖아요, 여기도. 이렇게 애네차 뛰는 오타쿠들이 있잖아요.
<laughs>
아니, 일본에서는 그렇게, 어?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 <laughs> 제가 오늘 받고 온 삼 주차 특전이 북마크, 이제 책갈피인데,
<laughs> 책을 안 읽으셔서 화가 나신 건가요?
아니요, 그건 아니고, 이 책갈피 디자인이 그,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가 그 네컷 사진 프레임으로 나온 적이 있거든요.
<laughs> 네. 음음.
그때 나왔던 디자인을 똑같이 가져왔어요. 거기에 지들 영화 로고만 받았어요.
아.
장난하세요?
<laughs>
그리고 이게 심지어 제가 원래 홍대에서 보고 올라 했는데, 홍대에서 보고 또 혼자서 오타쿠 놀이 좀 하다 올라 했는데, 홍대는 특전 마감, 가까운 용산도 특전이 마감돼가지고 저 오늘 장지역까지 다녀왔어요.
음. <laughs>
<laughs> 씨지브이 송파까지 혼자 보고 왔어요.
어. 어 그렇습니다.
근데 아무튼 특전이 좀 아쉽고, 다음부터 제가 경고합니다.
네.
국내 배급사들한테.
네. <laughs>
<laughs> 한국에도 오타쿠 팬들 똑같이 있으니까 특전 똑바로 내주시길 바라고, 그리고 이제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면,
어. 어. 네.